세 번째는 교회 단위에서, 교회에서 세상 속으로 영역을 넓히는 겁니다. 아까 말씀드렸죠. 해외 선교 되게 중요해요. 해야 됩니다. 하지만 해외 선교를 하는 가장 중요한 목적은, 해외 선교에 가보신 분은 알아요. 해외 선교를 통해서 이 복음이 들어가고 막 회심이 일어나고 하는 그 기쁨을 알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거를 여기서도 한번 해보고 싶다. 이런 마음이 들어야 진짜 선교지. 여기서는 하나도 안 해. 여기 가면 뭐가 되는 것 같아요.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거죠. 이것은 해외 선교의 진정한 의미가 아닌 것 같습니다. 이 국내에서도 이렇게 해외에 이미 국내 선교, 국내 안에 외국으로 비행기 타고 안 나가도 국내에도 이미 선교지들이 많습니다. 제가 이제 목회하던 곳인데 잠깐 자랑 삼아서 이야기를 하면은, 디아스포라 선교회는 요 남부 전원교회라는 평택에 있는 시골 교회인데 거기에서 이제 필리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했어요. 그래서 이제 필리핀 사람들 모임이 있고요. 그리고 중국 선교회는 당연히 중국 분들이 모이는데, 시간이 없으니까 중국 분들 얘기만 간단히 드리면, 1990년대 말쯤 되니까 이제 중국인들이 많이 오잖아요. 조선족도 많이 오고 외국인 근로자들이 많은데 이들에게도 복음을 증거해야 되겠다, 그런 생각이 저에게 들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우리 교회 청년들 똑똑한 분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4명한테 부탁을 했어요. 당신들이 좀 이렇게 한번 해볼 테니까 알았으면 해봐라. 저는 평신도 너무 중요하게 생각해요. 다 맡길 테니까 알아서 해라. 아, 그래요 목사님. 그러면은 우리가 기도부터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기도회를 시작해요, 자기들끼리. 그래갖고 토요일 날 따로 시간을 내서 4명이 기도를 하는데, 어느 날 이제 저도 한번 가봤어요. 기도 어떻게 잘하나 하고 보니까 서로 등을 맞대고 기도하더라고요. 그래서 나 그런 거 처음 봤습니다. 기도할 때 이렇게 둘러앉아서 손잡고 기도하고 막 그러잖아요. 근데 얘들이 등을 맞대고 기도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왜 등을 맞대고 기도하느냐고 물어봤더니, 한 사람은 동쪽을 보고 한 사람은 서쪽을 보고, 남북을 보고, 동서남북 사방에서 중국인들이 몰려오기를 기도한다는 거예요. 야, 마음에 들었어요. 그래갖고 아, 그래, 잘 됐다. 아, 이렇게 잘 될 것 같다. 그래가지고 이제 몇 달 기도하다가 드디어 이제 이 날짜를, 디데이를 잡고 이때부터 이제 우리 시작한다 해서 광고를 하고 홍보를 하고 중국인들 다 오세요 막 이렇게 했는데, 올까요, 안 올까요? 안 오죠. 왜냐하면 일단 멀리 떨어져 있거든요. 저게 전원교회잖아요. 그래서 시내에서 한 10분 정도 택시 타고 와야 됩니다. 이거 안 와요. 그래갖고 계속 안 와. 한 두 달 지나니까 한 명. 그 다음 주 되니까 두 명. 그 다음 주 되니까 네 명.
10명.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가지고요. 1년이 되었을 때는 200명이 모이게 되었습니다. 엄청나죠? 네. 그래가지고 처음에는 이제 교육관에 한 100, 한 40, 50명 들어가는 이제 예배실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거기서 이제 예배를 드렸는데 이게 숫자가 너무 많아지니까 그 예배가 안 되는 거예요, 거기서. 그래서 아, 그러면 어떻게 할까 고민을 하다가 한국 성도들이 11시에 예배를 드리잖아요. 그러니까 11시에 예배 드리고 이제 내려가서 식당 가서 식사를 하거든요. 그게 12시 반쯤. 12시 반에 예배를 중국인들 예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면 1시 반쯤 끝나는 거예요. 그러면 이들이 내려가고 오후 예배 2시였거든요. 2시에 한국 사람들이 올라오면 돼요. 아, 좋죠. 그래가지고 이제 그렇게 했어요. 대신에 중국 분들은 이제 12시, 11시 반에 이렇게 예배, 12시 반에 예배 시작하니까 다 끝나면 너무 배가 고파. 그래가지고 미리 와서 식사를 해라. 예, 또 아침도 안 먹잖아요. 이렇게 뭐 일하다가 밤에 늦게 잠자고 하니까. 그래서 아침에 와서 식사를 먼저 하고 그 다음에 예배를 드리고 그 다음에 뭐 행사 같은 걸 하고 이제 집에 가는 걸로 이렇게 이제 계획을 짰습니다. 그래서 잘 하는데 문제가 발생했어요. 그게 뭐냐면은 그 밥을 먹고 이제 한국 사람들은 예배 끝나고 12시 반에 끝나고 내려오잖아요. 그럼 이분들은 밥을 다 먹었잖아요, 지금. 밥을 다 먹은 상태에서 교회 마당에 이렇게 삥 둘러 앉아가지고 전부 둘러 앉아가지고 뭐 하냐면 전부 담배 피우고 있는 거예요. 그 장관입니다. 한 200명이요. 쫙 둘러 앉아가지고 전부 담배 피우는 거예요. 아, 야. <laughs> 그래가지고 야, 이걸 어떻게 해야 되지? 아, 이게 자유주의 교회 되겠다, 잘못하면. 아, 그래가지고 이제 당회가 열렸어요. 장로님들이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그래갖고 안건이 뭐냐면은 재떨이를 놔야 되겠다. 왜냐하면 이제 그때 예배당을 새로 지었거든요. 근데 새로 싹 지었는데 거기다가 그 담배꽁초도 버리고 어떤 사람은요, 침도 뱉고 막 이래요. 그러니까 막 그 우리가 돈 수억 들여가지고 진 건데 그거 너무 그 참 그렇잖아요. 우리가 성전을 진짜 예수님 몸처럼 생각하는데, 그래가지고 그 이 장로님들이 회의를 열었어요. 재떨이를 놔야 되냐 말아야 되냐. 여러분, 놔야 돼요, 말아야 돼요? 그러니까 한쪽에서는 재떨이 있는 교회 본 적 있냐. <laughs> 한쪽에서는 그거 안 놓으면은 여기 더러워진다 너무. 그래가지고 한참 뭐 한 2시간 서로 막 옥신각신 하다가 이제 결국은 구석쟁이에다가 이제 놓기도 했지만은 하여튼 그랬어요. 게다가 이제 어떤 성도님이 이제 신앙이 좋은 분인데 권사님인데 여성도인데 하루는 막 큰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그래서 왜 그런가 하고 나가봤더니 마당에서 그 아주 철푸덕 앉아가지고 막 울면서 교회가 왜 이렇게 난장판이 됐냐 막 이렇게 하는 거야. 그러니까 내가 또 야, 이거 어떡하지? 그래서 제가 이제 그 중국인 지도자들한테 얘기를 했죠. 이거 담배 피지 말라 그래라. 그랬더니 그게 안 된다는 거예요. 왜냐하면은 이분들이 10살 때부터 밥 먹고 나면 아빠랑 맞담배 피워가지고 그 습관이 돼가지고 안 된다는 거예요. 아, 또 어떻게 안 되겠냐. 게다가 이제 매번 새로운 사람들이 오니까 그게 어렵다. 그 이제 남자 성도들 중에서 한국 사람 성도 중에서 그 이제 교회 나온다고 마음 먹고 담배 끊고 이런 사람 있잖아요. 근데 교회 와보니까 다 담배 피고 있거든요. <laughs> 야, 이거 내가 잘못 배웠나 보다. 그러고 이제 또 중고등학생들도 또 학교에서 막 피거든요. 근데 교회 와서 안 폈는데 그건 내가 직접 화장실에서 모락모락 나서 확 보니까 이게 중고등학생이 담배 피고 있는 거예요. 막 또, 아, 그러니까 또 막, 야, 이거 어떡하지? 그래가지고 막 어떻게 하지? 어떡하지? 그렇게 이제 몇 달이 지났는데 그러다가 그 어느 토요일 날, 토요일 되면 보통 이렇게 교역자 회라 그래가지고 목사님들하고 이렇게 다 모여서 회의를 하거든요. 오전에. 그리고 회의를 하는데 그 부목사님 어떤 분 한 분이 얘기를 했어요. 그 중국인 사역자 전도사님인데 조선족인데 그분에게 얘기를 했어요. 이 교회 사무실이 크질 않고 조만한데 그 중국인들이 주소지를 우리 교회로 해놓는 거예요. 주소지 초창기니까. 그래가지고 그 집에서 중국에서 박스를 보내는 겁니다. 그러면 그 안에 입던 옷 들어있고 뭐 중국에서 먹는 음식 같은 거 막 들어있잖아요. 한국 다 있는데 이제 모르고 보내는 거죠. 그러면 이제 그게 3분의 1을 차지하는 거예요. 그 사무실 조그만한 데를. 그러니까 그 냄새도 막 나고요. 다닐 때 불편하고. 이거 어떻게. 그래서 그거 좀 치워주세요. 이렇게 이제 불평하면서 얘기를 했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이렇게 회의하면서 가만히 앉아 있다가 이 속에서 말이에요. 불이 확 올라오더라고요. 불이. 여러분, 제가 이제 만난 지 얼마 안 됐지만 사람이 좀 착해 보여요? 아주 못되게 보여요? 착하잖아요. 근데 어우, 진짜 속에서 불이 확 올라오더라고요. 그래갖고 막 소리 질렀어요. 어? 아니, 당신 지금 제정신이야? 아니, 중국인들이 한국 땅에 와서 예수 믿고 회심하고 변화되겠다고 교회로 몰려오는데 아니, 그 사무실에 그거 싸놓는 게 그게 왜 문제가 되느냐, 그게 왜 문제가 되느냐 도대체. 전도사가 전도 하나도 못하면서 뭐 하는 거냐 도대체. 그래가지고 그 다음날 주일날인데 제가 설교를 딱 했어요. 성도들한테. 우리 이런 문제 있는 거 다 아시죠? 나도 압니다. 그런데 담배 끊고 교회 나오는 거 아니고요. 교회 나와서 예수 믿으면 저절로 끊어지는 겁니다. 술 끊고 믿는 거 아니고 와서 은혜 받고 나면 저절로 끊어지는 겁니다. 순서를 똑바로 하세요. 모든 죄인들 문을 다 열어놔야 됩니다. 그리고 6개월 안에 이 문제 해결 못하면 내가 책임지겠습니다. 뭘 책임지겠다는 거죠. <laughs> 하여튼 그때 뭐 열이 오르니까 뭐 막 얘기하는 거죠. 뭐. 네. 그랬더니 성도들이 조용하더라고요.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로 3개월 안에 그 문제가 해결됐습니다. 네. 왜냐하면 예수 믿고 변화가 되니까. 그들 중에 지도자들이 나올 거 아니에요. 한국 사람이 뭐라 그러면 안 듣지만은, 전도사님 지도자가 뭐라 그러면 아유 당신 잘하셔 이러지만은, 자기들 친구가 은혜 받아가지고 야 이게 담배 피우면 한국 사람 싫어하는데, 예? 이렇게 얘기하면 그 말 듣죠. 예. 그래서 3개월 만에 이 문제가 완전히 해결됐습니다. 할렐루야. 이때 제가 깨달은 거예요. 뭘 깨달았을까요? 아, 언뜻 볼 때는 복음이 여기서부터 나로부터 시작해서 우리 중국 선교에서 중국인들에게 펼쳐져 나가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실상은 뭐예요? 내가 가지고 있던 편견, 우리 교회 성도들이 가지고 있던 복음에 대한 잘못된 이해, 이게 바뀐 거예요. 네, 이 순서가 바뀐 거예요. 믿음이 뭔지, 왜 성경에서는 음식 문제 이런 것들이 왜 그렇게 큰 중요한 주제가 되었었는지, 이런 것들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내가 얼마나 편견에 가득 차고, 그리고 우리 교회가 성도들의 사고가 얼마나 성경적인 사고, 예수님의 마음과는 멀리 떨어져 있는지, 우리 교회가 얼마나 교회 중심주의적이었는지, 영혼 중심이 아니라, 이것을 제가 더 확실히 깨닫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부산물이죠.
어떤 게 더 좋은 건지 모르겠어요. 중국인들에게 복음 전파되는 것도 좋지만 내가 회심하는, 내가 얼마나 제가 더 철저하게 회개했는지 모릅니다. 이런 사건이 많은데 이거 다 설명하자면 이제 한이 없고 시간이 거의 다 돼서 세상 속을 하나만 더 이야기할게요. 이것은 지금 낙성대, 서울의 2호선 낙성대역하고 서울대 입구역 사이에 샤로수길이라는 서울대와 연결된 그 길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거기에다가 이제 우리 교회에서 이음이라는 공동체를 이렇게 카페같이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한번
성령 공간 이음은 나에게 서울의 집이다.
예.
왜냐하면 저는 고향이 포항이어서 이제 집의 냄새가 엄청 그립기도 하고 또 집밥도 먹고 싶을 때가 있고.
제가 이음에 오면 또 엄마가 나를 반겨주듯이 또 따뜻하게 반겨주시고.
이 모든 제가 꿈꾸던 어떠한 그 공간, 그러니까 음식도 먹을 수 있고 티도 마실 수 있고 사람들과 소통도 할 수 있고 책도 볼 수 있고 공부도 할 수 있고 이 모든 공간을 하나로 만들어놔서.
이렇게 여러 가지 뭐 문화적인 것도 할 수 있고 뭐 실용적으로 할 수 있는 것이 다 융합된 공간이 있다는 것 자체가 너무 깜짝 놀랐고 되게 좋았어요.
힘들어하는 학생들이 여기 와서 쉬고 먹고 그런 공간이기 때문에 미래로 향할 수 있는 손을 내밀어준다고 생각을 해요.
한번 실행하고 이제 function 하나를 그냥 만들어서 얘를 본다 그러면은 즉시 실행 함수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거 안 맞아. 얘는 작은 거야.
이거 여기 다 넣을 수 있어.
아니야. 여기 가운데.
다 넣어요.
하지만 그 뒤에서 스스로 연습하고.
의미가 있죠.
우리 이거는 청년들에게 이제 좀 너무 힘들다, 삶이. 다 알고 있잖아요. 특별히 이제 그 낙성대 입구역 근처에 그 정말 다닥다닥 붙어 있는 그 작은 집들, 거기에 이제 고시원 살고 하기 때문에 그들이 서로를 오픈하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너무 많은 문제가 있고 힘든 일이 있고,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했을까 그런 생각이 이제 들게 되어서 성도들에게 또 제가 부탁을 했죠. 그랬더니 그들이 이렇게 만들어서 지금까지 한 4, 5년 동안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매번 매일 한 3, 40명에서 많으면 한 50명씩 거기에 들러서 쉬기도 하고 공부도 하고 대화도 커피도 마시고 또 세미나 같은 것도 열어주고 해서 이제 그 지역에서 아주 청년들을 위한 좋은 장소입니다. 근데 이제 교회에서 운영한다 이렇게 하면 사람들이 좀 안 좋아해요. 그 미끼로 생각해, 미끼. 이제 전도하면은 부침개 같은 거 해다 주면 문 안 열어주잖아요. 이거 해갖고 다음 주에 또 교회 나와야 될까 봐. 여기도 그럴까 봐서 교회란 말을 이제 쓰긴 했어요. 여기다가 백석대학교에서 후원하는 겁니다. 조그맣게 공신력을 위해서 썼을 뿐, 뭐 교회 나오란 얘기도 안 하고, 그저 세상에 들어가서, 근데 다 알죠. 뭐 교회 산다는 거 다 알고. 그게 제일 아까 왜 이렇게 붙여놨잖아요. 자기 고마웠다 하는 걸요. 그래서 고마운 표시를 한 것 중에 제일 재미있는 게 그런 거였어요. 그 이제 자기가 몇 달 이렇게 이용을 하고서 고맙다 이렇게 표현하면서 교회도 이런 좋은 일을 하네요. 이렇게 써 있었어요. <laughs> <laughs> 아주 재밌었습니다. 예, 이런 것들이 이제 교회 차원에서 할 수 있는 일들이다. 세상 속으로 들어가서 할 수 있는 일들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마지막으로 시간이 많이 갔기 때문에 마쳐야 될 것 같아요. 네 번째는 그 성도들이 사는 거예요. 아까 다른 것들이 이제 교회에서 할 수 있는 일, 교회 단위로 할 수 있는 거고, 마지막 선교적 삶이라고 하는 것은 성도들의 삶입니다. 성도들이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좀 이것을 간단하게 요약을 하면요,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요 그림에서 보는 것처럼 이 그림이 너무 많은 걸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데, 코로나 시대 때 간호사가 환자를 대하는 방식인 거죠. 무슨 얘기인가 하면은 잘 보시면 참여라는 건 뭐예요? 참여. 만약에 간호사가 아유 나는 건강하잖아요 지금. 그런데 이 코로나 가면 걸릴 것 같아 괜히. 그러니까 아유 나 이제 간호사 안 할래요. 그리고 병동에 들어가지 않으면 안 되겠죠? 아무 일도 안 일어나겠죠? 이 간호사는 병동에 들어가는 거예요. 이 참여하는 겁니다. 그런데 참여할 때는 반드시 뭘 입고 있어야 돼요? 방호복을 입고 있어야 됩니다. 왜냐하면 방호복을 입지 않으면 자기도 걸려버려요. 그렇죠? 그래서 방호복으로 분리를 시켜야 됩니다. 야, 이것이 우리 성도들의 이 땅에서의 삶을 우리에게 너무 잘 보여주는 그림인 것 같습니다. 우리가 세상 속으로 들어가지 않는다면 교회에만 있고 세상은 그냥 가서 돈만 잠깐 벌고 나오고 그 세상 사람들의 삶에 깊이 개입하지 않는다고 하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겠죠. 나는 거룩성을 유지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참된 거룩성이 아닙니다. 유지할 수도 없어요, 사실은. 왜냐하면 내 안에 이미 죄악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그런데 이 세상으로 나갈 때 그들의 삶과 다른 방식으로 나의 기독교인으로서의 정체성을 유지하지 못한다면, 분리시키지 못한다면 아무 의미가 없어. 변화시킬 수가 없으니까. 뭘 어떻게 변화시키란 말이에요? 고칠 수가 없어요. 병은 고쳐줘야 되는데. 그렇죠? 그런데 이 방호복이라는 것이요, 굉장히 믿을 만한 게 아니에요. 이게 아무리 잘해도 세균이, 바이러스가 들어옵니다. 그래서 간호사 중에 그렇게 많은 사람이 아무리 철저하게 하려고 해도 걸리고 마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얇은 막으로 분리되어 있지만은 코로나 그 병동으로 들어가야 될 때 여러분 상상해 보세요. 얼마나 마음이 조마조마할까요? 걸리면 나도 당할 건데, 나도 저꼴에 누워 있어야 될 텐데, 그죠? 얼마나 조마조마할 거예요.
이게 우리 성도들의 삶을 잘 묘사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 포스트 크리스텐덤 시대, 그죠? 예수 안 믿는 세력이, 세속적인 세력이 세상에 넘쳐나고, 그리고 그 세력이 우리를 무너뜨리려고 하는 때에 풍랑이는 바다와 같은데, 그렇죠? 그 안에 참여를 안 하게 되면 사실은 그 악이 내 속에 이미 들어와 있기 때문에 내 속에서 곪고 있는 거예요. 내가 분리시키면서, 스스로 분리시키면서 그들에게 참여하려고 하면 나도 물들 것 같아. 나도 그것 때문에 고통스러워요. 아마 진지하게 신앙생활 하시는 분들은요, 진지하게 직장생활 하시는 분들은 제가 무슨 얘기 하는지 잘 알 거예요. 그냥 직장에 안 나가고, 나가도 그냥 장에 돈만 벌고 그냥 오게 되면, 그러면 뭐 큰 문제가 없을지 모르. 남들이 어찌하든지 말해. 술자리도 안 가고 뭐, 예? 뭐 이런 거 다 나쁜 놈들이야. 이거 다 세속적이야, 이거. 그래서 안 가고. 그러면 행복할지 모르겠어요. 그런데 그렇게 해서는 아무 일도 안 일어나요. 그렇게 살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스스로를 분리시켜야 됩니다. 죄로부터 분리되기 위해서 얼마나 애를 많이 써야 되는지, 얼마나 기도를 많이 하고 지혜를 짜내야 되는지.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그 죄악의 물결이 나에게 안 들어옵니까? 들어오죠. 도전이 들어오죠. 유혹이 오죠. 그러니까 늘 아슬아슬한 삶을 사는 거예요. 예수 믿는 사람의 삶이, 여러분 혹시 직장생활 하시면서 혹은 가정생활, 사회생활 하시면서 아, 참 편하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이 있다면요, 크게 잘못된 겁니다. 절대 그렇게 살 수 없어요. 예수님 오시기 전까지 이 땅은 죄악으로 가득한 세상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세상 속에 우리가 들어가서 그곳에서 작은 선행을 감당하면서 내 정체성을 유지할 수 있는. 제가 여러분께 책을 한 권 소개해드리자면 이 책은 참 좋은 것 같아요. 일터행전. 누가 쓰신 건지 여러분이 찾아보세요. 일터행전이라는 책에 보니까 이런 고민을 잘 표현하고 있고 또 지혜롭게 헤쳐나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제가 좀 주문하고 싶은 거는 일터행전 1번이고 이게 일터행전 2가 나왔으면 좋겠어요. 2는 자영업자 일터행전. 여기는 이제 대기업 일터행전인데 자영업자 일터행전. 3권도 나왔으면 좋겠어요. 라이더 일터행전. 그래서 우리의 기독교인들이, 그리스도인들이 세상에 살아가는 이 삶의 모습이 이런 모습이다 하는 것을 잘 보여줄 수 있으면 좋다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제가 오늘은 포스트 크리스텐덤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이 우리 교회가 이렇게 변화되어야 되겠는데 선교적 교회론에 대해서 이론적으로 간단히 말씀드렸고, 이것을 우리의 삶에서 우리의 교회 생활에서 살아낼 수 있는 방식들 몇 가지를 여러분과 함께 나누어 보았습니다. 근데 이 원리를 알게 되면 꼭 이렇게 하라는 얘기가 아니고요. 이런 원리를 알게 되면 여러분의 삶 속에서 혹은 우리의 교회 생활 속에서 많은 시사점이 있으리라고 생각됩니다.